KTV 파워특강. 바쁘게 흘러가는 시간만큼이나 빠르게 소비되는 현대인들의 꿈.
그리고 꿈도 우리가 발효시키기 전에 끝나는 꿈이 많아요, 사실은. 근데 꿈을 발효도 시켜야 되고, 그 다음 정류도 시켜야 되고, 영어로 distillery, distillation 시켜야 되고, 그 다음 maturation, 숙성을 시켜야 돼요. 근데 우리는 그 하기도 전에 못 기다리는 거예요. 또 바꿔버리고 또 포기하고.
각박한 현실 속 꿈의 성취보다 포기가 빨라지는 지금, 내 꿈이 향하는 방향은?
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중간에 멈춥니다. 지겹기 때문에. 꿈이 반드시 위대할 필요는 저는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작은 꿈을 갖고 내가 이거를 발효를 시키고 정류를 시키고 숙성시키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.
아이디어 닥터 이장우 박사가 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한 세 단계. KTV 파워 특강에서 들어봅니다.